자, 스칼렛 코사지 재키 스킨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스킨이 나온 두 번째 캐릭터 재키입니다.
숨바꼭질 시작.
하지만 로비의 모션이 바뀝니다.
숨바꼭 숨바꼭
아, 말하면 잡혀갈 것 같아서 말을 못하겠네. 좀 건전하게 말을 해보자면, 일단 이 톱날이 황금색으로 무려 사관후보생처럼 금색깔로 삐까번쩍하게 잘 나왔죠. 그리고 여기, 그리고 또 이, 이 뭐람, 허벅지 띠? 목욕탕 열쇠. 하이엘도 상당히 매력적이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
찾았네?
이속 감소 넣고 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병! 끝.
생존자가 사망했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찾았다. 찾았네?
아이고, 이거 못 맞춘 게 조금 아쉬운데? 어이, 뭐임? 어이, 주작이 아닌가. 어? 벽궁을 맞았지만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번째가 더 쉽.
아유, 생나까지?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이걸로는 맛있는 불꽃 드레스를 만들면 될 것 같고.
예쁜 집들 찢으러 가볼까?
왜 벽 보고 안 하냐고요?
뭔가를 배워도 못 써먹으면 소용없지 않아?
그러니까 이게 사람 상황이라는 거야. 벽 보고 하려고 해도 이 내재돼 있는 지금까지 한 삼천 판, 사천 판을 하면서 이 디엔에이가 그 존버를 안 시켜요. 한 판 갑자기 내가 아, 이번 판은 존버해야겠다 이런다고 바뀌는 디엔에이가 아니야. 어, 홀렸어.
아, 너네 거기 있었구나. 놀랍지? 나 좋아. 빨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 재수를 소개할게.
아유, 이모 안되나?
마술 놀랍지?
잡은 듯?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인데
도망가면 안 돼.
안 될 것 같지 않니 싸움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템부터 좀 많이 틀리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어? 그리고 또 이런 거. 이런 게 나왔을 때 또 분홍신으로 또 신발작을 해주는 거지. 딱히 갈 게 없을 때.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아, 좀 센데? 프리즘볼이야 심지어.
빨리 가자.
피업 해주면서
재미없어.
컷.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
멋진 가족이 잔뜩 살았으려나?
자, 들어가자. 아이고, 아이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뭐하는 거야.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저 상자 하나 먹고 온나?
상자를 여는 건 늘 즐거운 일이지.
하지만 내가 주진 않겠지?
안 그래?
템차가 너무 나서. <laughs> 이건 드세요. 자, 육전설 가보자.
이거 좋아. 나한테 꼭 맞는데?
그러게, 얘도 참 열심히 하고 참 간장마을까지 와가지고 열심히 빌드업한 친구인데 이게 참 아쉽네요.
아, 옛날 생각이 나는걸.
아쉽게 됐다.
빨리 간다. 이 숲 도망가면 안 돼.
자, 싸우자.
이거 죽여버리지.
아이고, 피읍이 많이 틀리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지지 썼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캐리.
뭐야?
자, 쌍재 볼까 이번엔? 쌍재도 육전설이 가능하다는 거. 무기가 전설이 있기 때문에. Let's go. 아, 그루트가 없네.
숨바꼭질 시작이구나.
아니면 스정할까?
시작이구나.
아니, 스정은 너무 안 좋아졌어. 어, 스정 한번 해볼까 오랜만에? 일반인데 스정 낭만 한번 해볼 수 있는 거 아닌가.
숨바꼭질 시작이구나.
열 명 남았습니다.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그거 좀 해봐. 자이라, 자이라 이상한 데다 좀 쏘지 말고.
재미없는걸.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무슨 또 죽여버릴지도.
계절도 시작하기 생각하니까 오메가 선한 생각을
타임 찾았네.
와.
자꾸 해야 내 호전의 단계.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뺄게요. 뭐 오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네? 있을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이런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안 돼!
놀라.
아유, 다행이다. 살았다. 어휴, 죽을 뻔.
머리카락 보인다. 볼까?
어떻게 위클릴로 못 잡나?
금방 끝납니다.
금고로라도 좀 밀자.
놀랐지?
어, 피업이 좀 빡센데. 그래도 이 타이밍 약해, 얘가. 이 더블유 없는 타이밍. 더블유가 돌았네. 이런 느낌으로다가 조금씩 조금씩 kiting을 하면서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 숲엔 무슨 동물이 살까?
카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치울 수 있다니까.
잠깐만, 이거 좀 아플 텐데.
찾았네? 시작할까?
아, 하나 씹혔다. 그래도? 이걸 싸운다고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연습도 안 되는 게.
지지. 좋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벌써 끝났어?
무스를 컷한 건 매우 좋은 판단이긴 했는데 이 타이밍에 다시 싸운 거는 하우스였어.
좀 더 놀게 해주면 안 되려나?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나이스.
재미없는 걸. 알겠어요. 볼까?
아, 슬로우를 못 맞췄는데? 이거 맞춰야 킬이고. 나이스! 이러면 끝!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볼까?
아. 제, 제, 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 찾았네?
제발. 응애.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살았다. 휴.
재미없는 걸.
생존
금방 잠기겠는걸? 자, 도망가면 안 돼요.
아, 못 맞췄어.
꼭 죽여버릴지도 뜨거워질 거야. 따뜻하게 해줄게.
아이고.
볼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작은 공간에 사냥감을 몰아넣는 기분 아주 좋아.
오!
많이 아프겠어.
끝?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딜?
줬잖아. 재미없는 걸. 찾았네?
너가 왜 이기려고 하는 거임, 근데? 어이가 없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일단 잡은 듯?
찾았네? 빨리
끝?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함 뜰까, 연우야? 함 뜰까?
찾았네? 시작할까?
호! 오!
와, 아빠! 아빠용. 오! 와! 자, 들어가자!
도망가면 안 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실수했으면 죽어야지.
지도 몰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
환경은 바스락바스락거려 막. 지금 재키 오는 거 보였죠? 먹으면 이겨 내가.
동물은 제 말을 듣지 않는단
심지어 내가 치간까지 아주 알뜰살뜰하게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질 수가 없어졌지. 에이, 그 정도로.
찾았네?
오씨, 깜짝아.
마음이 안 돼.
되지 않을까 그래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굿! 어, 깜짝 놀라가지고 질 뻔했지만 캐리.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분 뭐야? 이터니티였네.